구십일 페이지 사십팔 번 관련 개념. X는 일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삼을 가진다. 에서 두 가지 해석을 할 수 있어. 해석 일 번, 해석 이 번. 해석이 두 개가 가능해. 힌트가 두 개인 거야, 요거 하나에. 첫 번째, f prime의 일은 영이야. 이해돼? f 일은 마이너스 삼이야. 힌트가 두 개가 튀어나와. 요거 알겠죠? 된 거지? 응. 자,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으로 가서 저걸 그냥 풀어주면 돼. f prime x부터 하자. 왜? 에프엑스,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삼인데 넣어봤자 문자가 두 개라 가지고 별로 재미가 없을 거야. f prime x를 구하면 얘가 이 에이엑스가 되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b가 되죠? 플러스 x분의 일 되는 거 보입니까? 여기다가 일 넣자 이거지. 일 넣으면 f prime의 일, 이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일. 근데 얘가 뭐 된다고? 영 된다고. 두 번째 힌트. f에다가 그냥 바로 일 넣어버려. 저기다가 일 넣어버려. 그럼 a 마이너스 b, 그 다음에 일 넣었어. 영 되죠? 뒤에 있는 거 ln x. 어. 이해되지? 근데 얘가 뭐 된다고? 마이너스 삼 된다고. 이 두 개 그냥 연립해버리면 되는 거야. 이거 오른쪽으로 보낼게. 마이너스 일. 자, 그럼 두 개를 빼버리면 되겠지? 여기서 여기 뺐어. 그럼 여기서, 여기서 여기 뺐으니까 이죠, 이. A가 이야. 그러면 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. B가 넘어가고 삼이 갈까? 그럼 b가 오 됩니까? 되겠죠?